나 상식인데 북한 개성공단에 편의점이 있었다고? 이천십육 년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진 개성공단, 그곳에 편의점이 있었다고 하는데요. 바로 씨유! 씨유는 이천사 년 개성공단에서 첫 영업을 시작! 성황리에 영업을 했다고 합니다. 남측 기업 직원들은 고용된 북한 노동자들에게 간식을 제공하기 위해 편의점에서 대량의 물품을 구입했고, 특히 아이스커피는 하루 백 잔 이상 나갔다고 하는데, 북한 노동자에게 아이스커피가 인기 있었던 이유는 아이스커피를 마시면 얼음을 즐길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하고요. 특히나 커피와 제공되는 일회용 플라스틱 컵을 선호, 두고두고 재활용하며 사용했다고 하네요. 이렇게 잘나가던 개성공단 편의점은 당시 급속히 냉전된 정치 상황에 따라 이천십육 년 급하게 폐업하게 되는데요. 당시 근무하던 씨유 관계자에 따르면
설 연휴 막판에 공단이 갑자기 폐쇄되면서 문만 잠가놓고 부랴부랴 빠져나왔어요. 남북 경협이 신속하게 재개되길 기대합니다.
라며 인터뷰를 했지만 요즘 얘네 하는 꼴 보면 영. 끝!